오늘은 어떨까요? 아, 끝이 이렇게 하면 또 홍단이네.
자, 홍단 갑니다.
너무 안 붙네, 뒤끝이. 그죠, 여러분? 아, 짱나.
아이고, 이거 어쩌나.
싸라.
삼관.
아, 싸라고 했는데 멍따도 비상이네.
저, 상쾌하게 정단.
어? 고박이야.
여기까지.
짜잔 짠. 미션이 없네. 광, 초, 광.
어머, 붙었다, 야.
아우, 아.
첫 따닥이 의미가 없어. 그래서 오고 뭐.
아이고, 이거 어쩌나.
오, 좋았어. 낼래.
아휴, 미안, 미안.
그렇지. 내가 좋아하는 구, 비.
먹겠습니다. 이게 바로 초단이에요. 가볼게.
어쩌다 보니 수류탄.
오씨.
미안, 미안.
미안, 미안해.
두고, 음, 쓰리고.
어, 미션. 미션. 그렇지. 성공했어요, 여러분.
조금만 먹지 뭐.
삼 강이 미션이 아니구나. 그래도 광. 홍단 먹었으면 낫는데, 홍단으로.
아휴, 미안, 미안.
한 대 팔.
아이코, 미안, 미안.
몰래, 여러분. 칠 초짜. 아이씨.
어쩌지? 폭탄.
진짜 초짜 잘 내야 돼. 하필 폭탄이 되냐.
얼씨구, 홍단.
다행이다, 피왕면에서 그래도. 야, 조커가 없어.
어머, 썼나?
야, 사십이억 나가니? 쎄한데 느낌이. 와, 그걸 싸니 고도리를. 아, 멍따해. 이.
비삼관.
싸지마, 구.
어머, 썼나?
큰일 났어, 비상.
아휴, 미안, 미안.
아, 큰일 났어.
이게 바로 고돌이.
스톱. 그렇지.
다.
두근두근두근두근. 쪽. 아이. 그래, 쪽화가 하나 왔어. 똥. 야, 광이 없네.
아유, 미안, 미안.
일광 깼어.
아이코, 미안, 미안.
초?
자, 흔들어 볼게요.
초. 풍, 육, 초.
자, 삼광.
초, 초, 초. 야, 믿을 건 초인데. 아, 초! 그렇지.
깔끔하게 초단.
스톱.
여기까지.
먹을 게 없어요. 고두리. 고두리 하나.
아유, 미안, 미안.
그렇지. 고두리를 할 뻔했네. 청단. 청단! 그렇지.
어머, 깨끗하기도 하지.
아이고, 잘했어. 안 돼, 똥. 예, 아까워. 아.
청단.
고.
원고.
안 돼, 사피박. 미안했네.
아유, 미안, 미안. 스탑. 조금만 먹지 뭐.
하니. 간만에 한번 따보자. 아, 이렇게 팡팡을 못해. 팡팡.
어휴, 죄송.
아이씨. 팡팡. 뭐야. 삼도 안 나오고. 팡팡. 어. 팡. 왜 뒤태가 안 붙어?
탄 받아라.
팡, 광. 그렇지.
삼광. 스탑. 조금만 먹지 뭐.
아깝다. 크게 먹을 수 있었는데. 슝슝 스카이. 천만방에 사람이 없어요, 지금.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쳐야 돼요. 돈 없는 님이지만 쳐야지. 놀면 뭐해. 팔 고들이네. 아! 아이씨.
이게 바로 고돌이.
똥.
폭탄 받아라.
야, 안돼, 고들이.
이삼광.
십디. 아이, 낫네, 쟤.
어쩌지? 폭탄.
아,
스탑.
근데 돈이 얼마 안 되네. <laughs> 오케이. 천만방 사람 있네. 조커. 똥. 이. 아이씨. 힘들어.
아휴, 미안, 미안.
그렇지. 잘 뽑았어. 일강. 아, 팡팡이었어?
하하, 이거 꼭 이겨야 되겠네.
팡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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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밀어야 돼. 고가 먼저지.
원고.
어휴, 죄송.
뭐야. 팡팡. 아, 야.
쌌나봐.
고박이면 안 돼. 왜 이래. 팡팡.
상큼하게 사광.
청단이잖아. 치고받기 하면 큰일 나네. 아, 써.
여기까지.
풍을 싸가지고. 미션 깼네. 어우.
아, 쌌다.
오케이. Thank you. 육. B. 그 다음 이제 똥 먹고 날 준비. 쿠사가 안 나와.
음, 이 맛이야.
조커! 아, 아이코, 조커가 안 나와.
아이코, 미안, 미안.
초. 청단. 보 한번 할게요.
원고.
아, 조커가 살았어.
우후! 이삼광. 여기까지.
간만에 따보네. 고돌이 B 사 이. 아, 초반에 말, 먹을 게 많으면 이게 문제다, 문제. 싸지마, 미션. 삼을 결정을 이가 뭐가 붙느냐에 따라서. 이용단. 그러면 삼홍. 에이, 있네. 있구나, 있어.
비삼광.
어, 뒤끝이 안 붙니? 좋니? 일광. 안되고.
스탑. 조금만 먹지 뭐.
근데 이게 따도 딴 게 아니야. 그죠? 하도 많이 잃어가지고 지금. 얼마를 잃었는지 계산이 안 돼. 그냥 치는 거지 뭐. 아이씨. 다행이다. 사망 가서. 싸지마. 아, 조커 쓰리가 안 나오니까 이렇게, 아, 투피가 안 나오니까 못 나는구나, 다들.
이게 바로 초단이에요. 여기까지.
이거 돈 따고 나가면 열받겠지? 쳐줘야죠.
팔, 사, 사. 고드리는 확실했어, 백 퍼센트.
조심해, 따닥이야.
쪼커.
봤어, 봤어. 고도리.
쓰리쓰리, 싹쓰리.
싹쓰리.
자, 흔들었습니다.
어이, 죄송.
야, 쪼커 왜 나와? 안 돼. 그렇지, 끝.
스탑. 아싸. 조금만 먹지 뭐.
어, 마지막이네. 와, 근데 아깝다. 팩 겁나 좋은데 구천만 원밖에 없으시네. 죄송합니다.
아휴, 미안, 미안. 스탑. 조금만 먹지 뭐.
에피텍토스. 아, 이거 뭐야? 에픽테토스라. 팔고드리. 아씨.
어휴, 죄송.
무조건 네 배가 제일 싫어. 이래서 패가. 싸지마. 아, 쌀 리가 없구나. 팔 수류탄 안 돼. 아, 고드리 하나 보고 있는데 팔. 아, 아, 무서워. 점 네 배는 무조건. 천만 다행. 잘 넘기고 있어요 지금.
아이, 삼관. 미안, 미안.
스톱해지.
시작하자. 원고.
비싸라 먹고 씨.
받아라. 투고.
흐린 깨달음. 흐린 깨달음. 와, 비를 먹을 수도 없잖아 이거. 뺏길까봐.
아휴, 미안, 미안.
아야, 더 큰일 났다. 안돼, 무조건 세 배.
어휴, 죄송.
아, 아, 승질나. 고들이야? 멍따에 조심해야 된다. 아우, 십지 조심해야 되는데.
이게 바로 초단이에요.
삼관. 스타.
하하하하님. 아, 조커를 뽑으시네, 바로. 두 장 다. 칠. 아, 큰일 났다. 큰일, 큰일, 비상.
아, 쌌다.
Thank you인데. 어, 이걸 이겨?
음, 이 맛이야.
칠만 오면 이기는데. 야, 왜 안 나오니?
훈련하는 청단.
칠.
잘 먹겠습니다.
그렇지. 뭐지, 뭐야.
원고 가볼게. 봤어, 봤어. 고도리.
투고, 쓰리고, 삼강. 스톱. 광 붙으면 그러네.
여기까지.
야, 조커 없이 운 좋게 이겼어요. 디패가 중요해, 이래서. 디패가 중요해. 미션이 없네. 미션.
수류탄.
아, 큰일 났다.
수류탄.
고두리, 안 돼.
아유, 미안, 미안.
안 돼요. 이렇게 안 붙어. 고두리도 비상. 낼 게 구밖에 없어. 초짜. 제발. 그렇지.
아이고, 이거 어쩌나.
아, 운 좋다.
여기까지.
다시 하하님. 요 자리를 좋아하시는구만. 조커 하나 많이 나오는 자리. 미션이 없어. 똥.
아이코, 미안 미안.
아유, 미안, 미안.
싸지마. 엄청.
정단.
삼도 없어. 아,
어쩌지? 폭탄.
광이 세 개. 원고.
이거는 멍따 못하니까 옮길게요.
두고. 음, 쓰리고. 보고.
미션! 아유, 풀인데 사십이억.
싸.
미션이 그렇게 있었구만. 와우, 조커 없어. 와우. 야, 광도 비상인데?
아우, 아.
아이고, 뺏길까봐 이렇게 먹어야 돼. 그래, 다행.
아유, 깔끔하게 미안, 미안.
괜찮아, 괜찮아. 나쁘지 않아. 크게 잃을 것 같진 않아.
잘 먹겠습니다. 원고.
초가 있다는 거 아니야. 아이, 참. 아이, 참네.
스탑. 싸. 조금만 먹지 뭐.
사람이 이렇게 없어 요즘 천만방에. 아, 이를 뽑았네. 그러니까 청단 비상인데
아유, 미안, 미안.
청단이 비상이니 큰일. 와, 정말 청단 큰일 났네.
어머, 썼나?
아, 쌌어.
어휴, 죄송.
구청인데 큰일 났네. 안돼, 구청.
우산 써야지. 비삼광.
아, 큰일 났다.
청단.
미션 했네.
<laughs>
천만 다해.
스탑. 조금만 먹지 뭐.
마세라티. 어, 쓰리피. 시간 냅뒀더니. 아, 비가 없고. 홍단.
음, 이 맛이야.
오. 아, 한 장이, 한 장이, 한 장이 급할 때. 싸지마.
어머, 썼나?
초단 달성.
싸지 말려면 잘 싸. 그죠? 삼.
아이고, 이거 어쩌나. 원고.
먹을 게 있으니까 고. 자뻑.
두고.
아, 쿠사네. 무섭다.
스탑. 조금만 먹지 뭐.
벼태원. 주주주 쪼카. 뭐야. 손 잡았는데 쪼카다 놓고. 아, 뭐니?
아이코, 미안 미안.
미션도 없고. 아이, 먹어. 야, 고돌이. 큰일 났다, 정말.
흔들흔들.
미션만 깨게 해줘. 미션만.
아우, 쌌나봐.
<coughs> 아우.
잘 먹겠습니다. 초단 달성.
아,
시작하자. 원고.
몽따 비. 아, 나 미치겠네, 정말 여러분. 큰일 났어.
받아라.
미션 나와서 사십이억 나가겠네.
투고.
광이 세 개.
어휴, 죄송. 자, 그리고
이불억이야. 풀이네.
사광.
아, 진짜 잘 나가다가. 뭐야, 나가기. 아, 한 발 늦었네. 한 번만 더 또 풀이면 이건, 아, 미치겠다, 미치겠어, 진짜 사람.
어쩌지? 폭탄!
순식간이네, 또 떨어지는 건. 아이씨.
아우, 쌌나봐.
어휴, 죄송.
겁나 잘 붙네요.
이제 그만.
그만 쳐야 되나, 이제 또. 아,
비삼광.
비 삼 강.
아이고, 이거 어쩌나.
안돼, 홍단. 아, 고좀 빨리 했으면 좋았는데. 미션도 못했어.
원고.
어휴, 죄송.
미션. 아, 진짜. 스톱이지, 뭐.
여기까지.
이 있고. 나쁘지 않은데. 사 고드리.
하하, 이거 꼭 이겨야 되겠네.
사 고드리.
아우!
야, 자폭이야.
음, 이 맛이야.
아, 다행이다. 어? <laughs>
아이, 참. 에이, 싸라래. 끝까지 안 나오네.
이제 그만.
육억. 조커도 없고, 미션도 없고. 뺏기냐?
어휴, 죄송.
아이, 코. 겁나 잘 붙네. 미션 나왔네.
화끈하지. 홍단. 아이고, 이거 어쩌나. 스탑. 조금만 먹지 뭐.
팔, 삼, 구. 아이.
아휴, 미안, 미안.
내가 잘랐네, 내가 잘라. 또 안돼.
아이쿠, 미안, 미안.
몰래 그래요. 못났어. 아, 참.
스탑.
한 번만 풀로. 제발. 쪼꼬 쪼꼬 쪼꼬. 뭐야, 미션도 없고. 해, 먹어. 아이고.
아이쿠, 미안, 미안.
안돼, 미션.
자, 흔들어 볼게요.
하지마. 아, 미션 쌌어.
어휴, 죄송.
아, 정말 미션 안 된다.
잘 먹겠습니다.
아, 진짜 너무 오링나라 오링나라 하는구나.
One go. 그렇지, two go.
오링날 것 같아요, 여러분.
자, 속 쓰리고.
아.